보리방편문 심은 허공과 등할세 변은 적영이 무한 강대 무변한 허공적 심계를 관하면서 정정법신 인다라야 비로자나불을 염하고 자허공적 심계 초일월의 금색광명을 대한 무구의 정수가 충만한 해상적 성애를 관하면서 원만보신 인다라야 노사나불을 염하고 내로 염기염밀의 무색중생과 외로 일월성수 산하대지 삼라만상의 무중중생과 인충내지 춘동함령의 유용중생과의 일체중생을 성의 머품 금파자용인 해중구로 관하면서 천백억하신 인다라야 석가모니불을 염하고 다시 피무랑무변의 천공신계와 정만성애와 구상중생을 공성상 일여의 일합상으로 통관하면서 삼신일불 인다라야 아하미보 타법불을 성념하고 뇌생물상인 무수중생의 무상재행을 심수망경전 인다라야 미타의 일대행상으로 사유관찰할지니라.